반갑습니다, 작가님.
예, 반갑습니다.
네.
좋아하는 책의 필자를 만나지 말라. 가실 때 후회하시면 어떡하나.
좋아해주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글을 좀 읽기 쉽게 쓰는,
맞습니까? 아, 잘생겨서 좋아요 이런 이야기를 좀 해주셔야지. 아테네에 대한 부지.
곱게 늙지 못한 미소년. 원래 아름다웠던 어떤 사람은 어렴풋이 그게 보여요. 아테네 여행은 낮보다는 밤이더라고요.
로마에 갔더니 참 남자들이 잘생겼더라. 젤라또 맛있습니까?
맛있어요.
김태훈의 게으른 책 읽기. 낯선 도시를 여행하는 데는 저마다의 이유가 있다. 나는 도시가 품고 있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새로운 것을 배운다. 나 자신과 인간과 우리의 삶에 대해 여러 감정을 맛본다. 그게 좋아서 여행을 한다. 같은 시간 동안 같은 도시를 다녔다 해도 다른 사람들은 다른 것을 눈여겨보고 다른 이야기에 귀 기울였을 것이다. 따라서 글쓴이로서 내가 독자들에게 기대하는 반응은 하나뿐이다. 음, 이 도시에 이런 이야기도 있단 말이지. 나름 재미있군. 김태훈의 게으른 책 읽기에 와주신 여러분, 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김태훈입니다. 저도 기대가 되고 굉장히 기다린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설레는 마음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올 여름 휴가를 가게 된다면 유럽으로 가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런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오늘의 작가, 유럽 도시기행을 집필하신 유시민 작가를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작가님.
예, 반갑습니다.
네, 먼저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께 어, 첫 인사 좀 나눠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어, 좋아하는 책의 필자를 만나지 말라 그런 말이 유럽에는 있다고 그러던데 가실 때 후회하시면 어떡하나 아, 걱정하면서 왔습니다. 후회 안 하시도록 노력은 하겠습니다.
유럽 사람들은 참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독일인의 사랑인가를 보면 사랑하는 일을 너무 높게 보면 비극이 옵니다. 뭐 이런 구절이 있었는데 <laughs> 좋아하는 작가분을 오늘 만나셨는데 과연 실망하고 가실 것인지 아니면 두 배 이상의 기쁨을 누리고 가실 것인지.
<laughs> 되게 위험해요, 작가를 만나는 거는.
아, 왜 그렇습니까?
글만 봐서는 그 사람 전체가 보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그 사람이 자기를 드러내는 하나의 형식에 불과한데 그거 보고 마음에 들어서 사람도 마음에 드는 걸로 착각을 했다가 실제 보니까 뭐 외모도 좀 빠지고 목소리도 별로고 뭐 <laughs> 느낌도 안 좋아 이러면 글까지 싫어져요. 굉장히 위험한 행위를 여러분이 지금 하고 계신 겁니다. 예.
최근에 책 내시고 근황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냥 제가 일하고 있는 재단 일주일에 하루 출근해서 뭐 일하고 알릴레오 유튜브 진행하는 거는 이제 시즌 원 마감을 하고 한 달 정도, 한 달 반 정도 쉴 생각이고요. 음, 유럽 도시기행 이 권 초고를 쓰기 시작했는데 진도가 잘 안 나가서 다른 책을 읽고 있습니다. <laughs>
사실 그렇게 진도가 잘 안 나오고 글이 잘 안 쓰여질 때 작가들마다 그 자신만의 어떤 독특한 뭐 습관이라든지 뭐 이런 탈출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작가님은 다른 분의 책을 보시는 게 탈출 방법이군요.
예, 그렇게 읽다 보면 제 걸 쓰고 싶은 욕망? 이런 걸 좀 느끼게 돼요.
네. 그 재미있는 습관이신 것 같아요. 내 글이 막히면 남의 글을 본다. 저는 사실 글이 잘 안 되면 남의 글을 보는 습관이 있는데 전 망했습니다. 저도 출판사하고 그 여행기에 대한 계약을 맺어놨는데 글이 잘 안 돼서 김영하 작가의 여행의 이유를 보고 나서 조금 좌절하고 있다가 유시민 작가의 유럽 도시기행을 보고 나서 내가 꼭 여행기를 써야 되나 <laughs> 하는 자괴감이 <laughs> 많이 들어서 약간의 슬럼프가 와 있는데.
하세요, 하세요. 왜냐하면 같은 식당들도 몰려 있으면 장사가 다 잘 돼요.
아, 그렇습니까?
예.
일단은 빨리 내는 쪽으로 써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이렇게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 사람들이 참 유시민 작가 좋아합니다. 그렇죠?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해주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본인이 생각하실 때.
안 좋아하는 사람도 많은데 <laughs> 또 뭐 좋아하는 분들도 좀 있고, 제가 글을 좀 읽기 쉽게 쓰는 그런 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까? 네. 아니, 이럴 때는 한두 분이라도 잘생겨서 좋아요 이런 이야기를 좀 해주셔야지. 네라니요. <laughs> 본격적으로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이 질문 먼저 드려보겠습니다. 많은 책에 대한 그 제안들이 있었을 텐데 어떤 계기가 있었기 때문에 아, 여행기를 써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게 된 겁니까?
<laughs> 좀 민망한데 <laughs> 출판사에서 하자고 그래가지고 <laughs> 저는 좀 망설였는데, 아, 제가 사실 뭐 여행기를 쓸 만한 사람이 못 돼요. 제가 여행을 많이 해보지도 않았고 유럽에 대해서 그렇게 공부를 한 것도 아니고, 기획에 대해서 제, 제 아내가 듣자마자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사진을 맡기로 하고 그때부터 사진을 배우러 다녀서 한 이 년 사진 배우고 나서 음, 준비됐나 이래가지고 됐다 이래가지고 가자 이래서 이제 다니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여행기를 써야겠다. 그리고 도시를 이제 선정할 때 이런 주제로서 이제 첫 번째 네 개의 유럽의 도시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어디부터 하지 막 고민하다가 서면 조사만 한 거예요. 이제 책 구해다가 이 도시 저 도시 이제 읽어보는데 이제 일단 결론을 내린 게, 아, 일 번은 아테네다. 왜냐하면 도시들을 다니다 보면 건축을 많이 만나게 되고, 예, 그다음에 예술 이런 것들 만나게 되는데, 뭐 하, 보다 보면 다 로마에서 왔다는 게 되게 많은 거예요. 읽다 보니까.
건축도 그렇고 뭐 예술의 어떤 시작점도 그렇고 정치의 어떤 그 원형들도 그렇고.
그 로마를 보다 보니까 또 아테네로 가는 거예요. 로마가 처음에는 아테네 영향권에 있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그럼 아테네잖아. 그래서 이제 아테네, 로마 이 순서로 이제 일단 일 권은 이렇게 쓰고 이 권부터는 붙어 있는 도시들을.
<laughs> 그렇기도 하고 또 책을 읽는 독자들 입장에서도 어, 그렇게 좀 카테고리화 시켜주셨을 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여행을 할 수 있는 또 방법들을 알게 될 테니까요.
그렇죠. 이게 그냥 여행 다니다가 느낀 걸 쓴 게 아니고 아예 책을 내려고 여행을 간 거니까 사실은 여행을 다닌, 다녔다고 하면 일하러 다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 유럽 도시기행 제가 쓴 거는 뭐랄까요, 이렇게 대행 서비스 같은 거예요. 독자분들이 도시, 어떤 유럽의 도시를 여행하려 할 때 알아두면 좋을 만한 정보들을 제가 대신 추려서 이렇게 제공해 드리는 거거든요. 그런 거라 보통 작가들이 쓰는 여행기하고는 약간은 다르고요.
약간은 과거에 그 유럽의 귀족들이 사실은 여행을 가서 그 험한 지형이라든지 높은 산에 올라가기 싫어서 밑에 있는 그 시종들에게 갔다 와서 자세히 묘사해봐라 라는 방식으로 여행을 다녔다고 했는데, 말하자면 독자들은 아, 바로 그 시기의 어떤 귀족들이고 이제 유시민 작가님께서 대신 다니시면서 많은 것들을 <laughs> 이 네 개의 도시를 다니시면서 그래도 아, 이 섹션에 내가 제일 먼저 관심을 가지고 쳐다보게 되더라 하는 곳이 있었다라면 어떤 부분이었을까요?
아, 예. 예, 제가 마, 마당새입니다. 마당새. 이야기가 있는 공간이나 건축물이 되게 눈에 들어와요. 어디 다니다 보면은. 근데 이스탄불 구시가에 가면 하루에 뭐 여러 번 그 기도 시간 알려주잖아요.
네, 아잔.
아잔이라고 해서 우와 소리 질러요. 근데 그 구시가에 그 시간에 차 마시고 있다 보면 터키 최고 수준의 그 아잔을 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죠.
네.
이제 그거 듣다가 너무 신기하고, 근데 저게 무슨 뜻일까 궁금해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또 아잔의 내용이 뭘까 또 이제 검색해 보는 거예요. 그럼 뭐 짐작했던 거하고 같아요. 그 아니 뭐 아, 위대한 알라를 찬양하고 어? 복 받고 어, 그리고 기도 열심히 해라 뭐 이런 내용이 이래요. 그게. 근데 이거 왜 만들었지 이런 거를? 뭐 때문에 하루에 몇 번씩 기도 시간 알려줘야 되지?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이슬람이 어디서 발행을 했나? 발행하는 데가 어딘가 보니까 사막과 초원 지역이에요. 이제 이런 스토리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렇게 가는데 그런 헛된 생각을 하면서 되게 시간을 많이 보내요. 헛되다기보다는 아무짝에도 돈 될 일이 없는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끌려 나오는 공간, 건축물 이런 곳이 저는 좋더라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그 네 개의 도시에 대한 이야기를 각각 아, 도시별로 나눠서 좀 질문을 좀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에 안 나온 얘기를 해야 될 텐데.
네. <laughs> 첫 번째 도시는 아테네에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아테네 편을 읽기 시작했을 때 제일 먼저 궁금했던 게 이 아테네에 대한 부제였습니다. 멋있게 나이 들지 못한 미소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로서 이런 어, 이야기를 하시게 된 건지.
원래 제가 썼던 그 표현은요, 나중에 편집자들이 이거 안 된다고 막 그래가지고 고친 거예요. 원래는 곱게 늙지 못한 미소년.
뭐였습니까?
그 곱게 늙지 못했다는 게 굉장히 비하의 뉘앙스가 들어있는 표현이라고 그래서 예, 그걸 통째로 버렸어요.
그러네요. 네.
처음에. 다른 표현이 뭐가 없을까 해서 막 고민하다가 만든 게 멋있게 나이 들지 못한 미소년 이렇게 된 거예요.
단 미소년.
아무리 그 고생을 하고 시련을 겪고 쭈글쭈글해졌다고 해도요, 원래 아름다움, 아름다웠던 어떤 사람은 잘 보면 어렴풋이 그게 보여요.
우리가 왜 그 초등학교 동창들이나 이렇게 예전에 어렸던 친구들 이렇게 만나게 되면 처음에는 못 알아보다가 아, 너 맞아 기억나 하는 순간 그 얼굴에서 예전에 어떤 앳된 모습을 발견하는 것처럼.
예, 예. 근데 왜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될까 보면 사실은 이제 자본주의라는 경제 시스템, 그다음 민주주의라는 정치 체제, 심지어 사회주의 체제, 이게 전부 다 서구 문명의 산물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이 지구화 시대, 지구촌 시대에 이미 우리의 생활, 삶의 방식이 거의 동화되어 있는 거더라고요. 호모사피엔스가 하나가 되었구나, 그런 생각 좀 들어요.
지금의 우리의 현대라는 모습이 어디서부터 왔는가?
예,
예, 그것을 이제 찾아가다가 보니까 이제 아테네에서 바로 그 모습을 이제 발견하게 됐다.
그렇죠.
결국 아테네의 최고의 슈퍼스타는 파르테논 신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테네를 찾게 됐던 아마 가장 큰 이유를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소크라테스 때문일 것이다.
어, 예. 근데 소크라테스 흔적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이제 한 번쯤 생각해 보게 된 것은 왜 다시 소크라테스일까? 분명히 소크라테스를 찾아냈을 때는 작가님만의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는데요.
예전에 어릴 때 학교 다닐 때부터 그분의 명성은 익히 들었죠, 어릴 때부터.
네.
근데 뭐 그렇게 대단한 분이지? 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결국 그 소크라테스 선생이 사람들에게 생각해봐라고 말했던 그 주제를 여전히 지금도 우리가 생각하고 있고, 철이 들고 좀 들고 나서 아, 이분이 현인으로 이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 우리에게 이름이 알려진 것이 우연이 아니구나. 아, 정말 이분이 우리의 존재와 관련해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고, 어, 그렇게 질문하는 사람을 못 참았기 때문에 아테네에서 사람들이 그분을 죽였고요.
젊은이들을 타락시킨다.
예, 신을 부정하고 젊은이들을 타락시킨다. 지금으로 치면 국가보안법 위반.
오랜만에 듣네요.
소크라테스에 대해 생각해 볼 때 되게 이제 플라카에서 그 생각을 많이 했어요. 사실은 플라카에서 위를 이렇게 보면 아크로폴리스가 보이고요. 그 꼭대기에 이렇게 파르테논 신전이 이렇게 있죠.
네.
그 예전에는 원래는 거기가 이제 지금처럼 퇴색한 돌덩이가 아니고 굉장히 번화한 데였어요. 지금은 우리나라로 치면 강남의 제이 롯데월드를 배경으로,
아, 파르테논이 제이 롯데월드로 변신합니까? 네.
예, 그때는 그런 정도 위상을 가진
아, 네네네. 월드타워 앞에서 탁. 네.
대통령이 연설하고 거기 백만 군중이 모여있는 이런 장면이에요, 거기가.
음.
근데 사람들이 다 거기 미쳐가지고 성벽을 쌓고 신전을 축조하고 갑옷을 자랑하고 이럴 때 아, 소크라테스 선생이 뭐라 그랬냐면 빛나는 투구와 높은 성벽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생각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 상상들을 플라카 지구에 서서 그 아고라하고 아크로폴리스를 보면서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당시 아테네의 모든 것이 집약돼 있거든요. 이제 그런 즐거움이 좀 있더라고요. 그 아테네를 다니면.
말하자면 아테네는 그 자신의 상상력을 동원한 어떤 상상의 여행 같은 것으로서 이제 즐겁게 다니신 부분이 있군요.
그거 아니면 낡은 돌덩이밖에 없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아테네에서 제가 제일 좋았던 거는 그때 고대에도 거기에 이제 그런 루프탑 식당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아크로폴리스 박물관 있는 데까지가 비탈인데 그 꼭대기에 있는 식당들이 루프탑이 있는 식당들이 꽤 있어요. 거기 밤에 가면요 너무 좋아요. 그 앉아서 한 세 시간 정도 저녁을 먹으면서 그 파르테논의 조명이 들어와 있는 야경을 보고 이렇게 해서 앉아 있으면 여기가 비씨 오 세기 아테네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이 여기서 밥을 먹었을 것 같다. 그런 정신적인 호사를 누릴 수가 있어요. 되게 묘미예요. 아테네를 가면 거길 가야 돼요.
말하자면 고대의 어떤 신전과 귀족들이 있었던 그 공간에 지금은 폐허가 됐지만 그것을 온전히 우리의 상상으로 복원하면서 그 자리에 앉아서 몇천 년 전에 어떤 그 풍경을 상상해 보는 것, 그것이 아테네가 아, 여행자에게 베풀어주는 아주 최고의 어떤 혜택이다.
아테네는 볼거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많지 않다기보다는 별로 없죠.
<laughs>
그 낮에 잠, 잠깐씩 다니면서 보고 저녁 시간에 그 플라카 맨 윗, 윗골목 쪽으로 가서 그 내려다보면 골목에 젊은 사람들이요, 그 계단에 이렇게 촛불 같은 거 켜놓고 맥주잔 하나씩 들고 정말 바글바글해요. 아, 고대에도 이랬을 것 같아.
아,
그런 느낌이 들고요.
고대에도
그 분위기가 정말 좀 향기로워요. 그래서 아테네 여행은 낮보다는 밤이더라고요. 너무 그렇게 쓰면 책이 좀 품이 없어 보일까 봐 책에는 안 썼는데, 예, 밤의 플라카 지구, 예, 거기가 정말 한껏 마음의 여유를 예, 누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어요.
밤에 플라카지고
그냥 뜻없이 여행하기로도 굉장히 좋은 공간이에요.
아테네에 대한 이야기 더 듣고 싶습니다만 오늘 제한된 시간이니까 다음 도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로마로 갑니다. 아테네에 먼저 가셨었나요? 아니면 로마에?
아테네부터 갔죠.
아테네부터.
예.
자, 로마로 넘어간다고.
어, 감사합니다. 어, 이거 에스프레소를 주시네.
네.
로마 간다니까.
참 뭔가 이런 거 하면 좀 폼이 나야 되는데 일단 먼저 한잔 하시죠.
예.
아, 설탕을 넣어야 됩니까?
이거 원래 두 개 넣어야 돼요. 아. 요거 먹고 나서 밑에 설탕 가라앉은 거 숟가락으로 탁 떠먹으면요, 진짜 맛있어요.
아, 책에도 쓰셨었는데
예, 그거
커피 맛이 들어있는 그 설탕이 굉장히 맛있다라고 책에도 쓰셨었는데
예, 어, 정말 맛있더라고요. 흰 설탕보다는
작가님 그 텔레비전에서 보는 것보다 굉장히 약간 좀 까다로우시네요. <laughs>
예, 흑설탕이 더 좋아요.
흑설탕.
예, 입자 좀 굵은 거.
네. 특히나 이 로마에 대해서 부제를 다셨던 것이 뭐냐면 뜻밖의 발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수많은 콜로세오로 대표되는 로마의 대표적인 건축물에 있어서는 아주 자세한 설명을 담고 있습니다만 아, 작가님의 어떤 그 뭐라고 할까 내면에 있는 어떤 감정 같은 것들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었거든요.
예, 걔네들은요 감정을 이입하기에는 너무 커요.
막상 저희가 책을 읽으면서 머물게 되는 부분은 바로 조르다노 브루노라고 하는 한 뜻밖의 발견을 하게 된 한 동상과 그 인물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조금만 들려주시죠.
예, 조르다노 브루노는 제가 이름은 알고 있었어요. 그 지금으로 치면 천체물리학이죠. 그거를 연구를 했고 이단으로 몰려서 이제 화형당한 사람이다. 이건 알고 있었는데 정말 우연히 파스타를 보고 고개를 드니까 그 뒤쪽으로 큰 동상이 보이는 거예요.
그 동상의 사진 저도 책에서 봤습니다만 이렇게 고개를 푹 숙인 채 한 그 고독한 남자가 그 중세 후드를 이렇게 쓰고서 내려다보는 풍경이 예사롭진 않았거든요.
예, 예, 너무 무서웠어요. 처음에 딱 봤을 때 뭐 저런 동상이 다 있어? 저게 누구 동상이야? 그 크기도 등신대보다 몇 배 큰, 꽤 규모가 큰 동상이요. 그래서 가서 밑에 써진 거를 이렇게 봤더니 이태리 말로 써져 있어서 잘 알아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사람 이름은 우리가 또 읽을 수 있는데 브루노예요. 이, 이게 그 브루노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 자리에서 막 검색해봤죠. 그랬더니 거기가 화형당한 장소였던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기분이 싸해지면서 막 이상한 감정이 생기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그 거기 서서 한참 시간을 보냈죠.
관광객들은 고대의 최고의 문명이라고 구경을 하고 또 로마 교황청의 어떤 그 화려한 그 벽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고 있는데 바로 그 화려한 문명에 의해서 처절하게 야만적으로 화형당한 한 인물의 동상 앞에서 로마에 대한 상념이 이제 막 피어나오시기 시작한 군요.
사람들은 다 거기 있어요. 교황청에. 예. 예, 관광객은 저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왜냐하면 관광객이 사진을 찍을 텐데 카메라 들고 사진 찍는 사람은 광장에 둘러보니까 저 하나예요.
네.
그 바티칸에서 막 보고 왔던 그 화려한 회랑과 베드로 대성당과 거기 있는 미켈란젤로의 그 위대한 작품들과 이런 것들이 되게 하찮게 보이는 거예요, 갑자기.
근데 우리한테 진짜 귀한 거는 뭐였을까? 그건 진리를 알고자 하는 몸부림, 노력, 진리를 알아가는 즐거움, 이런 것들이 우리 삶에 가장 가치 있는 있고 소중한 것들 중에 하나인데, 그게 딱 대비가 되면서 갑자기 예, 바티칸 쪽을 보기 싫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바티칸 박물관을 묘사한 저의 필체에서 약간 그런 게 느껴졌을지도 몰라요. 냉정한.
이 로마에 대한 시니컬한 감정이 또 드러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로마에 갔더니 참 남자들이 잘생겼더라. 유럽 속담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어, 이태리로 신혼여행을 가라.
아,
그러면 다 아내들이 남편을 버리고 간대요. <laughs>
이렇게 가다 보면 골목에서 카센터에서 알랑드롱이 탁 나타나고 막 이런 느낌.
기왕 질문이 나온 김에 또 사소한 질문 하나 더 덧붙여 드리겠습니다. 아, 젤라또 맛있습니까?
예, 맛있어요. 하여튼 사람 많은 광장에서는 젤라또 먹으면 안 되고요. 정말 잘못하면 세탁비 물어줘야 돼요.
아, 이게 그 막 옷에 묻고 일어나 보죠. 바로 이런 게 꿀팁입니다. 아, 젤라또는 모든 유적지를 감상한 뒤에 다음 유적지로 이동할 때 꼭 사는 거로 우리끼리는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이제 한 곳에서 빠져나와서 다음 장소로 이동하기 전에 그 사이에 먹는 게 제일 여유가 있고 <laughs> 좋더라고요.
그 유시민 작가님의 어떤 다음 행보 혹은 앞으로의 계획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힌트 같은 걸 발견한 것 같아서 저 혼자 몇 번이나 읽었던 구절이 있습니다. 그 아테네 편에서는 앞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소크라테스의 이야기였죠. 높은 성벽과 빛나는 투가 무슨 의미가 있, 있겠는가 라고 하는 구절. 그리고 로마에 오면 솔로몬의 그 유명한 이야기를 끄집어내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아마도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유시민 작가님에 대해서 정치를 다시 권유하는 많은 이야기들도 있고, 저는 사실 이 두 문장을 보면서 혼자서 마음대로 해석해 본 것이 앞으로도 작가님으로서 계속 만나겠구나 라는 어떤 그런 힌트가 아닌 힌트를 얻게 됐었거든요.
예, 그 로마로 치면 음, 제가 이제 펜 하나 들고 어, 그 포로 로마노 근처에 뭐 골목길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살고 있는데 저보고 펜 떼놓고 칼 들고 그 콜로세움으로 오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 검투 경기장에. 그건 이제 안 가죠. <laughs>
아무튼 저는 그 두 문장에서 그런 힌트를 받았습니다.
잘 보셨네요.
네.
제가 최근에 만난 진행자 중에 최고 훌륭하십니다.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로마를 지나서 이스탄불로 가보겠습니다.